언니, 응? 저번 주에 누구 새로 오셨대요.
아, 그래, 새로 오셨다며.
근데 유도 하셨다는데?
유도 하셨다고?
제가 알기로 엘리트는 아니고 그냥 몇 년 하신 것 같은데. 정확히 몇 년 한지 얘기를 안 해주시던데요?
어.
지난주에 오셨는데 소개는 오늘 인원 많을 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이예림님이고 특이사항이 유도를 좀 오래 하셨어요. 부탁드립니다. 시연아.
네, 관장님.
다음 판에 좀 예림 씨 스파링 좀 잡아줄 수 있어?
다음 판에 들어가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